오늘 저희 집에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. 올 들어, 올 들어가지고 눈이 가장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크리스마스도 가까워지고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이 됐고요. <laughs> 그래서 눈이 너무 많이 오면 내일 아침에 눈 쓸기가 나쁠 것 같아 가지고 이제 내려가서 눈을 한번 쓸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메리 크리스마스. 여기 포천에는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에 한꺼번에 쓸려면 너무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저녁에 한번 쓸고 나서 내일 아침에 한번 더 쓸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싸리비는 제가 산에 가서 싸리를, 싸리나무를 잘라다가 싸리 빗자루를 만들었습니다. 아, 이것도 다 추억이 되네요. 예전에 저희 아버님이 싸리나무를 잘라다가 싸리비를 만들어서 사용하셨는데, 아, 저도 저희 아버님을 따라서 한번 묶어봤는데, 아, 돈도 안 들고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눈을 쓰는 것도 <laughs> 어렸을 때 동심으로 되돌아가는 것 같고, 아, 아주 기분도 좋습니다. 뭐 운동이 다른 게 있나요? 이렇게 몸을 움직여주는 게 운동이지. <laughs> 오늘 일이 바빠가지고 산에도 못 갔는데, 이렇게 또 운동을 하라고 또 하느님께서 눈을 내려주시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눈길에 운전 조심하시고 내일 아침에도 이게 안 녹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아침 출-, 출근길도 안전 운행하시고 즐겁게 하십시오. <laughs> 아, 이것도 또 좀 쓸었다고 숨이 참 차네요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운동이든 일이든 뭐든 아, 무슨 일이든 할 때는 즐겁게 하십시오. 즐겁게. 그래야 스트레스도 안 받고, 아, 즐거운 마음으로 모든 일을 해야 아, <laughs> 건강에도 더 좋아집니다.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하게 사십시오.